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본격 브롤을 드디어 세 번째를 찍는데요. 제가 본격 브롤을 앞으로 많이 찍을 거니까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본격 브롤을 많이 사랑해주시면은 본격 브롤 3탄도 찍고 이번에 3탄이죠. 본격 브롤을 꾸준히 찍으면서 10탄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보통 본격 브롤을 제 방송은 거의 많은 분들이 안 봐주셔서요. 제 영상은 거의 많은 분들이 안 봐주셔서 방송이 가끔씩 나옵니다. 네, 그래가지고 방송은 일주일 늦을 막 자주 하고 정말 늦으면은 한 달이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여러분들 보통 안 봐주세요. 제가 일부러 이번엔 제 목소리 잘 들리게 소리를 먼저 확대했어요. 선인장 하나로 공간장 하나. 양은 천장 걸려도 어떡하냐. 갑니다. 과연 저는 실사는 스팸히라고 올렸던 영상 있죠. 그 영상이 실사고요. 전 다 나머진 다 게임 영상이니까 딱 예측했죠. 이런 식으로 일단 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딱 예측해요. 스팸히라는 영상이 실사고요. 나머지는 네, 이거요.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까? 아니네. 그러면은 맵을 저번 본격 브롤을 찍으니까 이번엔 플라잉 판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잉 판타지? 예? 플라잉 판타지를 할 땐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 저는 불러합니다. 하면은 있는 상자를 갖고 있는 판타지를 쓰죠. 그리고 플라잉 판타지는 showdown에 힘들어있다 해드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상자를 이용해서 상자를 이렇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공격기는 showdown 때 죽이면 되는 showdown 정도고요. 그랬다가 이 스타의 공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기 있는 거는 자, 지금 뜬금없이 지금 도망을 세 개 있더라고요. 벌써 showdown이야? 아마 불 남았을 거예요. 불 남았어. 똑같이 도망가네. 어디가? 네, 이런 식으로 플라잉 판타지는 이런 식으로 점핑 패드를 잘 이용하면 할 수 있습니다. 또 갑시다. 네, 이번에는 무엇일까요? 갑시다. 제가 좀 요즘에 코먹이 심해서 목소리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점핑 패드 타고 4개가 내가 좀 더 있는 4개 정도 먹고 그냥 또 공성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먹고 이거 먹기 전에 이거가 더 갖고 그래서 다리 같은 경우는 보통 사거리가 더 길어요. 보통 저는 궁극기 써서 되는데 바로 이자거든요.
이런 식으로 점핑 패드를 잘 사용하세요. 자, 이제 저기 아마 존버를 타고 과연 저는 존버를 계속할 것인가? 죄송합니다. 네, 저는 목소리가 은근 평소에 작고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왕컨! 엘프리모 도망컨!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라잉 컨택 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셀리로 해봅시다. 셀리로 해보고, 여기는 노래한다. 갑시다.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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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하! 아하! 하나, 둘, 셋. 가자! 또 하나 있고, 두 개 있네. 하나, 둘, 셋. 먹기. 또 뭐야? 궁극기 벌써 채웠어. 이게 당연하겠지. 저는, 저한테 궁극기로 들어온 거 아니겠지? 너 궁극기 있으면 나도 궁극기 있어서 너 맞고 죽을걸? 자, 못 걸린 척하자. 브룩의 공격은 피하기 쉽지. 다 맞네요. 스탑. 너가 와야 돼. 너 어차피 자기장 때문에 와야 돼. 자기장이 아니지. 어차피 독가스 때문에 와야 돼. 네, 1등 했고요.
그러면은 엘프리모로 해봅시다. 엘프리모로 맵은 이번에는 통로로 해봅시다. 고고 싱! 4개, 한 개, 한 2개.
¡Vámonos!
오.
Soy el mejor. Buenas noches.
지금 이만 내릴 텐데 많이 잘 하고. 그러면
¡Primo!
제가 시리즈가 있고, 그러면
¡Soy el mejor!
됐어.
Sin dolor no hay gloria.
네. 오늘의 본격 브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격 브롤은 보통 말을 안 하고 하는 게 본격 브롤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좀 특이하게 말하면서 하는 본격 브롤이었어요. 그러면은 본격 브롤 세 번째 많이 봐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꼭 잊지 마시고 안녕.